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공감 인터뷰에는 우리 그 김지효, 뭐라고 불러야 되지, 이제? 취업을 하셨으니까.
연구원이요.
김지효 연구원, <laughs> 이제 김지효 학생이 아닌 이제 김지효 연구원하고 오늘 함께 했는데요. 아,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지금 하는 일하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고졸 취업자로 지금 대기업에 취업해서 R&D 본부에서 가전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김지우입니다.
아, 참 놀라운데요. 저하고 1년 전에 제가 그 발명 캠프에서 우리 김지효, 그때는 학생이었죠. 학생을 만났었는데 그때 통통 튀는 아이디어로 그때 개발했던 그 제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제가 그때 개발했던 제품은 가스레인지가 있으면은 오랜 시간 방치하다 보면 찌든 때가 생기고 기름때가 껴서 너무너무 청소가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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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청소를 쉽게 하고 그 때가 아예 생기지 않도록 하는 그런 제품을 개발했었어요.
저는 그때 김지효 학생을 보고 아, 이거 정말 대단하다 그러면서 이거 뭔가 되겠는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동양매직이라는 그런 회사에 그 스카우터라는 프로그램에 나가셨는데 그거 어떻게 되셨어요? 스카우터에서? 네.
스카우트에서 한 600명이 지원을 했는데, 네, 네.
아, 600명이요? 60명도 아니고. 와.
600명이 지원을 해서 그 한 4번 정도 경연이 있었어요.
네. 네.
그거를 거쳐서 최종 5인에 선발되고, 그 중에 최종 2인에 또 선발이 돼서
와. 네. 와.
그 부회장님이 오셨는데, 아, 네, 부회장님, 사장님께서 오셔서 아, 2인까지 뽑겠다 하고 직접 배지를 걸어주셔서 이렇게 입사가 된 거예요.
예. 동양매직 부회장님이. 네. 네, 네. 네. 야.
채용이 됐어요.
600분의 1의 확률을 뚫고 어떻게 보면 실업계 특성화고의 어떻게 신화를 이룬 학생인데 되게 평탄했을 것 같은데 되게 고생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저는 되게 아리따우시고 이쁘셔가지고 되게 평탄하게 살아오셨고 어떠한 뭐 구김 없이 지내셨을 것 같은데 굉장히 어린 시절 힘드셨다고요.
<laughs> 좀 지금 제 모습을 딱 봤었을 때 느껴지는 이미지랑 달리 정말 고생 정말 많았습니다, 진짜.
네, 네네. 아, 네. 어떤, 네,
아, 일단 원래는 제가 실업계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려고 한 게 아니었었어요.
네, 네.
원래는 과학고등학교를 준비했었어요.
아, 너무 차이가 갭이 많은데.
그쵸?
그 과학고인가요? 들어가기 힘들다는 그 과학고인가요?
그쵸? 그 과학고예요, 바로.
네. 네.
<laughs> 근데 그거를 준비하려면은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렇죠.
학교가 끝나면은 쉬는 시간 없이 바로 학원으로 가서 새벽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에서 매일매일 갇혀 살아 있었었어요.
네. 네네. 네. 네. 아, 새장에 갇힌 새처럼.
그쵸.
네.
너무너무 그때는 힘들었어요.
네.
행복이란 느낄 수 없었고 그냥 자유가 뺏겼고 정말.
음. 음. 초등학교 때는 막 진짜 엄청난 기억도 있으시다고. <laughs> 네.
아,
어느 정도였는지.
저도 몰랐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중학교 때 친구가 말을 해줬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엉엉 울었었대요.
네. 네네. 네. 네.
초등학교 1학년 때 받아쓰기 시험을 치고 나서 엉엉 울었대요.
아. 네네. 네.
아니, 친구가 물어봤대요.
음.
너는 왜 한 개를 틀렸는데 그렇게 우느냐 물어봤대요.
음. 네.
근데 제가 대답한 건 진짜 지금 생각해도 너무 충격적인데 어머니가 한 개를 틀렸다 해도 100점이 아닌데 무슨 소용이냐면서 그렇게 네, 그렇죠.
네. 네. 아. 잘했다가 아니라
<laughs> 그렇게 되게
완전 스파르타 300처럼 키우셨네요, 어머니가.
네, 그렇게 <laughs> 키우시는 거였어요. 아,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네. 사랑하셨으니까.
가족이 보면은 저희 아버지가 또 교수이시고
음. 아, 교수세요. 그럴만 합니다. 맞아야 됩니다. 교수 딸이 하나를 틀리다니. 네.
그것 때문에 저한테 대한 제가 외동딸이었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네. 네.
그래서
얼마나 귀하고 또 기대가 많으셨겠어요.
기대가 너무 커서 저한테 기대가 너무 커지다 보니까 압박도 심해졌고 그걸 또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되게 정말 아까 말씀해주신 새장 속의 새처럼 그렇게 느껴졌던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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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게 힘드셨는데 부모님이 실업계를 보내줬을 리는 없고 과학고를 강요하시고 하나 틀려도 막 맞던 이렇게 때리시던 부모님을 어떻게 이렇게 말로 잘 설득하신 건가요? 어떻게 설득하셨나요?
그 과고를 준비를 하다가 진짜 계속 힘들긴 했지만 어느 순간 너무너무 힘든 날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음,
그때 너무 힘들어서 제가 막 너무 막 부모님도 딱 눈치를 채시고 얘가 나가면은 무슨 일이 있겠구나 하고 신발을 다 치워놓고 그러셨는데 제가 그냥 너무 힘들어서 그냥 엄마 신발이 보이는데 그냥 그거를 신고 뛰쳐나가서 네, 그래서 나가서 집 앞에 도로가 있는데 거기에서 막 아빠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아빠 너무 힘들다고 진짜 이거 너무 견디기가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전화하는 거라고 그렇게
네, 네, 네. 아, 그 정도였어요? 아, 네. 엄마 신발을 신고 뛰쳐나갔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네. 기대가. 음, 음. 그때 심정이 진짜,
그래서 도로를 바라보면서 근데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그 도로에 뛰쳐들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아빠랑 통화를 했어요.
네. 네. 음, 음, 네네.
근데 아빠가 잠깐 멈춰보라고 <laughs> 그러고는 달려오신 거예요.
아빠가 진짜 막 심장이 진짜 튀어나올 정도로 달려오셨겠는데요.
그쵸?
음,
그때 아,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불효인 것 같아요. 낳아주신 부모님한테 그랬다는 게.
음, 음, 네,
그렇게 그때 달려오셔서 저한테 그냥 다독여주시면서 그냥 얘기를 나눴어요.
음,
그때 그 전까지만 해도 사실 대화를 많이 못했었는데,
음, 예. 그렇죠. 어떻게 얘기할 수도 없는 상황이겠네요. 하나 틀렸는데 막 때리는 그런 과학고에 맞춰 있는 인생에서.
네.
네,
그래서 얘기를 나누고 부모님이랑 얘기를 하고 그날 바로 학원을 끊었어요.
네, 네, 네. 아, 끊었어요.
네.
이게 다시 카드로 끊는 게 아니라 학원을 끊었어요. 예, 예, 예.
네.
아, 네.
학원을 그만두고 딱 제가 일단 처음에 아버지가 학원을 끊으면은 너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음, 네. 음, 네네. 네.
근데 그때 마침 제가 막 뭐 만드는 거 이런 거 좋아를 해가지고 막 되게 그때는 발명이란 걸 몰라고 그냥 만드는 거라고 표현을 할게요.
음, 네네. 막연하게 만드는 걸 좋아하고 창작하는 걸 좀 약간, 음, 네네.
네. 그쵸. 창작. 창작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혼자서 막 뭐 예를 들어 펜이 있으면 그거를 뭐 여자애가 하기에는 조금 웃긴데 막 인두로 지지고 <laughs> 해가지고 변형시키고 그런 간단한 창작에서부터 되게 오디오도 뜯어보고 <laughs>
네. 아, 좀, 네네. 음, 네. 거의 이제 남고, 이렇게 남중 뭐 이런 약간 좀 어둠의 자식들 같은 그런 취미를 약간 오타쿠 같은, 아니, 이거 농담이고요.
그 네.
네. 아니, 그런 취미를 가지셔서, 네.
네.
그래서 아버님을, 네.
그런 걸 좋아해서 일단 이런 걸 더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진짜 그러고 하다 보니까 찾아보니까 발명이더라고요, 이게.
네. 네. 네네. 음, 네. 네.
그때부터 안 그래도 그때 과학 실험부가 있었는데 그 선생님께서 <laughs> 그러는 제 모습을 보시고, 네, 너는 발명을 해야 된다 하고 발명 교육, 발명 교실 있어요.
음, 네. 네. 네네. 학교에서 보시고, 음. 아, 네. 네네네. 학교에 있죠.
아, 교육원에, 교육청에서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닌가요? 아, 아, 죄송합니다. 시정합니다. 네. <laughs> 교육청에서.
교육청에서 하는 발명 교실에 저를 추천해 주신 거예요.
네. 네네. 아, 예, 예.
그렇게 해서 발명을 시작하게 됐어요.
음.
그때부터 했으니까 되게 오래.
아니, 어린 나이지만 발명에 대한 경력은 꽤 되시는 거네요. 교육부터 시작해서.
그쵸.
지금 그러면 거의 4년 차?
아니요.
그러면
적어도 6년.
오, 네.
발명을 알기 전, 발명이란 그 단어를 알기 전까지 치면은 정말 길긴 한데, 안 후부터 따져야 되니까 사실.
네. 길고.
그렇게 한다면 한 6년? 그 정도?
그러면은 그때 중학교 몇 학년 때 일이죠, 그게?
1, 2학년 그 정도쯤에.
아, 1, 2학년 사이에.
네.
야, 정말 엄청난 일이 있으셨는데요. 저는 요즘에 막 뛰어내리고 막 자살하고 성적이 나쁘다고 뛰어내리고 매맞고 막 부모님하고의 너무 갈등이 심한데, 아, 이거 보십시오. 자녀의 뜻을 정말 존중하고 믿어주니까 자녀가 지금 대학원을 나오고 박사를 따도 입학하기 힘든 대기업 R&D 연구원으로 입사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 문제야 아닙니다. 여자가 인두질한다고 문제야 아니에요. 예, 그런 갈등이 심한 진로에 대하고 어떤 부모하고 갈등이 심한데 그런 부모님들한테 이렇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지금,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자녀분이 좀 자기의 기대에 못 미치고 학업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하고 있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비판은 하지 말아주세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네.
자기가 생각이 있고 그 자녀분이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그게 삶의 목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지금 그 싹을 잘라버리면은 너무 안타깝잖아요.
네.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시고 자녀를 믿어주셨으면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엄청나게 좋은 말씀 하셨는데요. 이 방송을 보시는 어머님들과 부모님들, 자녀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을 하는 것이 곧 자녀를 위하는 길이고 더 멋진 장래를 이룩하는 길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 그 발명학과라는 게 있었나요?
네.
네.
제가 나온 곳이 발명 특성화 고등학교의 발명 특성화과인 발명 창작과예요.
네. 네. 네네.
네, 그렇게 해서 발명이랑 특허랑 지식재산권 그런 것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배우는 그런 과죠.
네. 아, 세상 좋아졌네요.
네.
거기도 되게 치열했을 것 같은데.
처음에 입학할 때 너무너무 치열했어요.
네.
그냥 일반계 고등학교가 들어가는데 내신이 200 만점에 160이 넘어야지 일단 기본적으로 되는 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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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거기는 180짜리도 오고, 네, 190도 오고
180짜리가요? 그럼 과학고등학교네요.
그런 수준이, 네.
거의 이제 그 수준이네요. 야, 그런데 합격을 하셨네요. 근데 우리나라 인식이 아직까지 특성화고라고 하고 마이스터고라고 하지만 실업계 갔냐고 해서 부모님이 또 몇 년간은 또 숨기실 수밖에 없었다고. <laughs> 네. 이제 그런 인식이 참.
아, 일단 그 어머니께서 교회를 다니시는데
네. 아, 교회 문제죠. 네.
어디에 말을 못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디 학교를 나오는지.
네. 네.
그리고 아버지는 더 심했죠.
아, 아.
교수 딸이 공부를 다닌다.
네.
<laughs> 이거는 조금
<laughs> 이거 천지개벽할 일이죠. 네.
사람들이 못 믿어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네. 어?
그래가지고.
뭐야? 막, 네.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네.
그래가지고
네. 지금은 어떠세요, 부모님들이?
지금은 아버지가 제가 스카우트 나간 날부터 해서 계속 자랑해요.
주변이나. 네. 네.
계속.
아, 이제.
항상 제가 딱 집에 오시면은 안아주시면서 너가 정말 자랑스럽다 이렇게 해주시고.
네. 야, 우리 박수 한번.
<laughs>
네. 아, 정말 뿌듯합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김지효 연구원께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케이크를 보시면서 그냥 오늘 이렇게 입사하셔가지고 네.
아,
<laughs> 네, 여기다 올려놓겠습니다.
이쁘다.
우리 김지효 연구원의 그 빛나는 미래와 같은 이 하트가 지금 연구원 중에 이 R&D 센터에 여자가 들어온 게 최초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이 팀장님, 과장님, 부장님, 그리고 팀원들 이런 많은 사랑을 지금 받으면서 또 R&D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면서 근무를 아주 잘하고 있거든요. 오늘 정말 제가 축하드리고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제가 이렇게 케이크에 불 붙일 때 좀 자신이 하고 있는 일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일단 지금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배우고 있는 입장이긴 하지만 정말 실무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있는 팀이 식기세척기를 개발하는 팀이에요. 거기에 있어서 식기세척기를 만들려면은 도면도 그려야 되고, 뭐 제품에 들어가는 부품도 알아야 되고 하는데, 일단 들어가자마자 캐드를 다 배웠어요.
캐드를요?
네, 다 배워서.
캐드도 가르쳐줘요?
네,
<laughs> 너무 학원 다 너무 좋다.
너무 좋죠?
네.
일주일, 2주일? 2주 만에 캐드를 다 배웠고요.
네. 아.
3D 모델링 그런 거 다까지 배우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만들려면 부품에 도면도 그려야 되는데 그런 것도 다음에 제가 맡기로 했고, 성능 실험 같은 것도 제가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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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식기세척기를 다 분해해서 조립하는 그런 역할도 한번 해보고, 네.
네. 네. 아, 참. 너무 멋있습니다. 근데 센스 없게 촛불을 안 넣어주셨어요. <laughs> 아, 초를, 아니, 그 성냥을 안 넣어주셨어요. 제가 담배 흡연 안 하시잖아요, 그죠?
<laughs> 네, 안 하죠.
네. 흡연 안 하는 관계로 초가 켜져 있다 생각하시고, 우리 한번 불어주시겠어요? 네. 네. <laughs> 여러분 죄송하고요. 오늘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김지효 연구원님을 보시면서 많은 가정에서 본인 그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 앞으로의 김지효 연구원님의 꿈은 어떤 꿈이 있을까요?
제 꿈은 제가 이렇게 감사를 많이 받았어요.
네네.
감사드릴 일이 너무 많고 은인이 너무 여기도 계시네.
네. <laughs> 네.
<laughs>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제가 사랑을 받은 만큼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닦아온 길을 똑같이 걸어올 수 있도록 그런 친구들을 육성하는 게 제 꿈이고 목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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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제가 그때 우리 김지효 씨를 강연100도씨, KBS 강연100도시라는 프로그램에서 정말 울먹이면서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강연자 대기실에 와서 처음으로 했던 말이, 아, 저 홍순재 선생님, 저도 은인이 참 많은데 저도 나중에 선생님처럼 많은 분들에게 이런 저의 삶을 나누고 싶고 또 많은 실업계 학생들에게 희망을 전파하는 그런 꿈 전도사 역할을 하고 싶고 강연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팁을 주시면 어떤 팁이 있을까요? 했는데 넌 그대로도 충분하다. 지금으로도 참 좋으니까 계속해서 신화를 써가면서 너만의 이런 캐리어를 쌓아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장하고 너무너무 우리 대한민국의 제2의 김수영, 꿈의 전도사로 지금 활동하는 김수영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실업계 학생들과 그리고 지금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는 청소년들한테 한마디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너무너무 다들 힘드실 거예요. 근데 힘들더라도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생각하고 이겨내세요. 진짜 거기에서 포기하고 쓰러지는 게 아니라 그 꿈을 생각해서 다시 한번 일어나고 도전하고 무엇이든 간에 창업이든 대학이든 취업이든 그 무엇이든 간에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생각하는 목표하는 곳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일어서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 3.1공업고등학교죠? 그 학교가.
네, 3.1공업고등학교
3.1공업고등학교 발명
발명창작과.
3.1고등학교 발명창작과 선생님들 뿌듯하시겠어요. 학생 여러분, 이렇게 멋진 선배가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미래도 밝을 겁니다. 우리 김지효 학생이 정말 과학고에서 이렇게 발명고등학교로, 발명고에서 또 스카우터라는 프로그램으로, 스카우터 프로그램에서 이런 대기업 R&D 연구원으로 오신 이런 궤적을 따라서 움직이시는 청소년들 많을 텐데요. 오늘 이렇게 축하받는 이 자리를 보시고 힘내시고, 여러분들은 미래가 있으니까요, 우리 김지효 선생님을 잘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 축배를 들 텐데 부모님한테 좀 죄송하다, 그렇지만 잘 살아왔다, 이렇게 그런 부모님한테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 네. 하고 싶은 얘기.
저를 믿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정말 제가 힘들 때마다 저를 붙잡아 주시고 그렇게 제일 제 가까운 곳에서 도움을 주신 것에 저를 낳아주셨지만 그거에 대해서도 감사하지만 이렇게 잘 키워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특히 아버님, 정말 어머니 신발을 신고 뛰쳐나간 딸이 도로에서 뛰어내리다고 했을 때 침착하게 그렇게 뛰어와 주시고 우리 딸을 안아주시고 꼭 안아주시고 또 얘기해 주시고 존중해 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김지효 학생 미래에는 꼭 아버님처럼 인지한 또 멋있는 배우자 만나서 또 좋은 아들, 딸 낳아서 이렇게 또 멋진 미래가 보장된 또 따뜻한 가정을 이룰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마지막이란 말 참 많이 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이건 무알콜이에요, 여러분. 아직 고3 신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방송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네, 잠시만요.
우와!
네. <laughs> 좀 덜 흔들었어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입사 축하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저도 한 잔.
네.
조심하시고 떨어지면 물드니까. 네, 조심하시고요. 아, 오늘 제가 여태까지 학생으로만 만났는데 강연100도씨 때도 학생이었고, 네, 그랬는데 며칠 전에도 학생이었고 했는데 이렇게 무알콜이긴 하지만 이런 음료를 권해줄 수 있는 이 자리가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부럽죠? <laughs> 네. 네. 자, 우리 실업계 특성화고 학생들 위하여. 네. 실업계 예.
학생, 실업계 학생들.
네. 실업계 학생들을 위하여 건배.
실업계 학생들을 위하여! 네.
자, 원샷입니다.
<laughs> 네.
아, 우리 김지효 연구원과 한잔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이 방송을 보시는 PD님이나 작가님, 그리고 이런 강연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각 학교의 실업계 선생님들이나 강의를 기획하고 계신 기획자 여러분들 보시고 김지효 연구원의 이런 희망 어린 이런 강연을 듣고 싶으시면요, 지금 소개하시는 이 연락처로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메일을 하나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제 이메일은 간단해요. Invent,
네.
invent 한 다음에 jihyo 지효 골뱅이 gmail.com이에요.
아, 인벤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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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invent 지효 골뱅이 gmail.com.
네.
간단하죠?
네. 더 간단한 방법이 있다고요. 요즘에 그 얼굴을 마주보고 하는 그 네. 페이스북. 네. 네. 페이스북에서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나요?
페이스북도 슬래시 한 다음에 facebook.com 하고 슬래시하고 invent 지효 또 치시면 돼요.
네. 네. 아, <laughs> 그것도요.
네. <laughs>
제가 김지효 씨를 찾은 거는 김지효라고 한글로 쳐도 나오더라고요.
네.
예, 아주 이쁜 학생이 나오니까, 아, 지금 연구원이죠. 자꾸 제가 까먹는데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이버나 구글에서 김지효 발명 이렇게 쳐도 나와요.
네. <laughs> 예, 엄청난 팁을 주셨는데요.
<laughs>
정말 제가 들어도 너무 감동 있고 우리 청소년들이 꼭 들었으면 좋은 이야기인 것 같으니까요. 적극적으로 고려해 주시기 바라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바라고 우리 김지효 학생이 동양매직 사장이 되는 그날까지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했어요.